안녕하세요. 써니TV의 써니입니다. 1119회차 분석 2편 시작하겠습니다. 예, 기본제외 12수 주체 알려드렸던 제 12수입니다. 40, 20, 21, 12번, 32, 4번, 7번, 30번, 33번, 3번, 13번, 14번으로 총 12수 제외수이고, 표로 봤을 때는 이렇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주체에도 설명했지만 1, 2나 2021이나 3233 쪽이 그래도 좀 가능성이 높은 번호 쪽으로 좀 들어갈 듯 합니다. 만약 여기서 뜬다면 한두 수 정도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최근이 3개에서 4개 정도로 좀 잘 떴어요. 평균적으로는 1개 또는 2개 정도가 꾸준히 왔다 갔다 하고, 1개 내지 2개, 평균이 항상 한두 수 정도이고, 가끔 가다가 이제 3개씩 이렇게 좀 떠진 케이스가 있었는데, 가끔 가다가, 근데 이번 들어서는 약간 가끔이 아니라 3주 연속이 우선 좀 과하게 쪼긴 했습니다. 근데 평균은 보시면 바같이 특정 개수 이상 넘어가면 거의 대부분 평균 한두 수, 평균 항상 한두 수 정도로 유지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완전재가 한 번씩 좀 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3개, 3개 좀 3.5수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뚝 떨어질 것 같아요. 3개까지는 나오지는 않을 듯하고 1개 내지 2개 정도에서 좀 그치고 끝날 듯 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딱 1개 또는 2수 정도, 또는 1.5수가 됐을 때긴 한데 딱 그 정도만 참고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물론 이럴 때 또 완전재해가 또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좀 주의해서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기본제 12수 그대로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, 자, 색분석으로 넘어갈게요. 이번 주 첫구 11번이 뜨는 이유인데, 그 전차에 11번에 떴을 때 10번이라는 수가 떴습니다. 11번에 떴을 때 10번이 뜨는 경우는 딱 두 번 있었고, 여 위를 쭉 봤을 때 노란색이 거의 안 뜨다시피 해요. 그리고 5번이라는 수도 달라붙지는 않았었습니다. 그래서 노란색이 좀 주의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옆으로 놓고 봤을 때도 노란색 아니면 그냥 붉은색 계통이 좀 떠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마지막으로 흰색 같은 경우를 좀 참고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 색상이 좀 주요적인 상태가 좀 될 듯 합니다. 그래서 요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적군은 노란색, 붉은색, 흰색, 그리고 노란색으로는 그대로 5번 같은 경우 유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붉은색에서는 2번, 그 다음에 흰색에서는 4번 내지 9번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2, 5, 4, 9로 그냥 비슷한 색군이 좀 떠질 듯 하고, 본게임 자체에서는 현재 흰색이 안 떠져 있습니다. 흰색이 안 떠져 있고 노란색도 좀 잘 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. 그 다음 파란색, 녹색 수순으로 대략적으로 잘 뜬 쪽은 항상 잘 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10주 동안은 하여튼 녹색과 파란색과 노란색의 3파전이 좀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잘 뜬 색이 또 뜬다 싶을 때는 파란색, 녹색, 노란색 중에서 한 번 더 뜬 수 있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런 거 감안했을 때 노란색일 수 있는 확률도 약간 높다 이고, 붉은색은 한 개만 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붉은색이 한 번 더 뜰 수 있고, 그리고 흰색은 아예 없기 때문에 10주 동안 근데 아예 없는 색은 안 뜨는 경우가 더 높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흰색은 약간 좀 참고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2구 자리는 13번이 뜬 이후인데 그 전체에 16번이라는 수가 떴고, 가로줄로 쭉 넣고 보면 붉은 파란색과 녹색으로 좀 도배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, 붉은색이 이때 이후로 붉은색이 쭉 길게 안 떠지고 있다. 그렇기 때문에 붉은색을 우선 눈여겨보시고, 그 다음 흰색도 이때 이후로 현재 좀 떠지지는 않고 있습니다. 좀 긴 텀이에요, 흰색도. 그래서 흰색 같은 경우 붉은색과 흰색을 좀 더 주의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상당히 노란색이 많이 달라붙어 있어요. 13번이라는 수에 파란색 아니면 노란색이 거의 대부분 달라붙을 정도로 상당히 아따적으로 좀 붙어 있긴 합니다. 그래서 노란색까지도 좀 주의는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세 가지 색군 마찬가지 2구자리는 이 세 가지 색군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약간 좀 변경된 상태입니다. 붉은색에서는 12번, 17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흰색으로는 9번이나 또는 1419 같은 경우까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노란색 5번 같은 경우나 10번, 15번까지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.
자, 그 다음 3구자리 볼게요. 쿠카님 어서오세요. 3구자리는 붉은색이 이때 뜬 이후로 한동안 이 줄 라인에서는 붉은색이 안 뜨고 있고, 여기 자체에서도 붉은색이 딱 하나밖에 안 끼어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붉은색일 확률이 약간 좀 더 높을 수 있다 이고, 그 외에 이제 파란색도 어느 정도 3개, 4개까지 파란색도 각 줄마다 잘 뜰 때는 좀 과하게 뜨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라인도 파란색이 없기 때문에 파란색 번호 그대로 좀 넣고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듯 하고, 그래서 붉은색이 좀 더 우선적으로 좀 강하다. 그 다음에 파란색, 그리고 노란색도 이때 이후로 텀이 좀 4텀까지는 지나갔기 때문에 노란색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흰색, 마찬가지인데 노란색과 흰색은 처음 부분 외에는 4텀이에요. 전부 다. 흰색은 5개 텀으로 좀 있긴 한데, 흰색이 그 전에 봤을 때 좀 긴 텀이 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길게 텀을 이어갈 수도 있긴 합니다. 그래서 흰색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붉은색, 파란색, 흰색, 노란색, 흰색 정도로 수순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거의 비슷비슷한 색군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. 상구까지는. 붉은색에서는 10번대인 17번이나 20번대인 22번 좀 요 두 개수, 두 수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는 이번에 나왔던 11, 16번이 나오든지 21번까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노란색으로는 딱히 나와줄만 번호가 5번 같은 경우가 나와줄 확률, 그리고 단번대가 또 3구까지 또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또는 10번이나 15번, 20번까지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흰색으로는 1419나 24번 같은 경우가 좀 되겠습니다. 즉 10번대 이 밑에서는 단번대부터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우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거의 20번대까지 범위가 좀 넓게 포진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 다음 4구자리 15번이 뜬 이유인데, 여긴 붉은색이 이때 3번 뜬 이후로 안 뜨고 있기 때문에 붉은색 마찬가지 좀 주의할 색군이고, 그리고 파란색도 좀 길게 안 뜨고 있습니다. 파란색도 어느 정도 좀 잘 뜨는 색이기 때문에 두 가지 색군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노란색 마찬가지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이 흰색인데, 흰색은 그렇게 좀 갸우뚱한 번호예요. 뜰 듯 안 뜰 듯한 번호이기 때문에 그 경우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옆에하고 완전 똑같죠. 그래서 거의 비슷한 번호들 위주로 좀 나와줄 것 같다입니다. 여기 붉은색에서는 2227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노란색에서는 2126, 그 다음에 노란색에서는 25번, 20번도 약간 될 수 있고, 흰색에서는 24 같은 경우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0번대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은 구이긴 합니다. 4구자리는 그래서 그 경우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5구자리 16번이 뜬 이유인데 5구자리 보신 바와 같이 첫 회부터 로또 1회부터 지금까지 16번이 5구자리 들어오는 경우가 딱 3번밖에 없었습니다. 극악스러운 확률인데 저번 주 이 극악스러운 지금 회차가 1119회차니까 1119회차에서 딱 3번이에요. 확률적으로 어마어마한 확률이죠. 1000개 중에서 3번만 나왔다는 거는 안 뜬다는 건데 거의 안 뜬다는 거예요, 확률적으로. 근데 이번에 나왔죠. 이번에 16번이라는 수가 뜨긴 했습니다. 여튼 16번이 극악스러운 선택이긴 한데 보시는 바와 같이 다 20번대나 또는 40번대요. 그래서 여기가 20번대, 40번대니까 마찬가지 30번대일 수 있는 확률이 약간 좀 더 높다입니다. 30번대 또는 그대로 20번대가 좀 될 확률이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우선은 30번대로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, 왜냐하면 여기가 20번대 이미 두 개 있고 40번대도 있고 하다 보니까 30번대일 수 있는 확률이 약간 좀 더 높겠다. 아니면 20번대 그대로 들어오든지, 하여튼 없는 색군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노란색, 녹색, 그리고 흰색. 여기에 지금 속해 있지 않는 색군입니다. 세 가지 색군을 그대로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녹색이 처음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이네요. 노란색에서는 25번, 그 다음에 35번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녹색으로는 28과 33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33번 이번에 낮은 확률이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흰색으로는 34, 39가 되겠습니다. 물론 29번 같은 경우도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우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엔딩 45번이 뜬 이유입니다. 좀 길게 본다 해도 45번이 뜬 이유, 골고루 잘 떴어요. 골고루 잘 떴는데 붉은색이 이때 이후로 텀이 좀 길게 돼 있고, 요 위에서도 마찬가지 붉은색일 수 있는 확률을 약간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이 파란색 번호, 여기 자체가 세로줄에서 파란색이 뜨진 않기 때문에 파란색 번호 주의할 색이고, 그 다음에 44번이 뜬 이유인데 흰색이 한 번 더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다인데, 여기에 보시면 그 위에 3939 해가지고 흰색이 좀 내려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34나 39 같은 경우 이런 경우로 좀 따질 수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그래서 흰색까지 해가지고 요 세 가지 색군 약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붉은색에서는 42, 37, 32, 그리고 파란색에서는 41번이나 또는 36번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흰색에는 3439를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여기는 거의 40번대 41, 42 중에서 뜨거나 아니면 거의 30번대 정도로 마무리될 확률이 높겠다입니다. 특히나 붉은색, 본게임상에서는 붉은색이 상당히 안 뜨고 있긴 합니다. 그런데도 안 뜬 색이 뜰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흰색이 떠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주의할 색 중 하나예요. 흰색이 뜨는 경우. 붉은색 아니면 흰색 중에서 하나가 이번 주 좀 나아질 듯 합니다. 확률적으로 가장 높을 거라 예측을 해보는 색군 중 하나입니다. 그래서 요거 그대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위에가 붉은색이 상당히 많이 잡혀 있고 이 끝들도 상당히 좀 많이 붙잡혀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이 끝 중에서 하나 정도는 좀 뜨지 않을까 하는 케이스군이긴 해요. 이 끝 좀 눈여겨보시고, 그리고 노란색도 처음과 5구짜리 같은 경우는 노란색도 좀 어느 정도 껴있고 하다 보니까 3구짜리도 마찬가지. 그래서 이번 주 시작 번호든 아니든 여튼 이 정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25번 같은 경우도 녹색으로는 끝에가 살짝 걸려져 있습니다. 녹색이 가장 적게 걸려져 있는 만큼 탈락될 확률도 높고 안 뜰 수도 있긴 한데, 뜬다면 5구짜리나 뭐 3, 4, 9 이 정도 근처에서 좀 뜰 확률이 약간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앞서가든지 좀 밀리든지 한다면 좀 4, 9나 엔딩 자리에서 좀 떠질 수 있겠다 싶은 쪽이고, 거의 2, 8 아니면 3, 3 쪽이 좀 가능성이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이쪽 근처에서 뜬다 싶을 때는 그 경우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흰색 번호 밑에 좀 조작의 기반이 깔려져 있긴 한데 흰색도 좀 떠질 수 있는 확률이 약간 높겠다 싶은 쪽이기 때문에 그 경우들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 색분석 내역이었고 요거 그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중심 세력권에서 1번, 2번 중에서는 2번이나 9번 같은 경우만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2, 9번. 그 다음에 13번 쪽 중심 세력 현재 단번대 중에서는 과하게 안 뜨고 있는 5번 참고하시고 12번 그리고 21번, 20번 같은 경우까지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23번 쪽 텅 비어있죠. 흰색으로 좀 텅 비어있기 때문에 한 개 정도는 좀 떠질 수 있긴 한 편인데 16번이 좀 재차 나와줄 확률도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고 17번, 그 다음에 22, 24, 20번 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밑에서는 가능성이 좀 떨어질 듯 하고 32번 쪽 중심세력권 여기는 25나 26, 그리고 33번, 그리고 39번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20번대나 30번대 쪽으로 좀 잘 펴지는 경우가 있다입니다. 그리고 41번 중심세력권입니다. 여기는 34나 41, 35 마찬가지 충분히 가능성 있는 번호에 들어갑니다. 홀로구역으로는 4번 좀 주의할 번호 구역에 들어가고, 그 다음에 28번, 27번, 그리고 여기 보면 37번, 그리고 36번 같은 경우가 홀로구역에 좀 속해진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겹친 구역으로는 2431 주의할 번호입니다. 24번만 좀 주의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유리스님 어서오세요. 홀로구역으로는 4번과 27, 28, 그리고 36, 37 이렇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최소 1개에서 2개 꼴까지는 나와줄 듯 합니다. 이번 주 홀로구역 시작번호 2번, 5번으로 그냥 똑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엔딩. 엔딩이 가장 미묘하죠. 엔딩은 이번 주 4142 같은 경우나 또는 아까 설명했죠. 3739, 3234 또는 36번까지 있긴 합니다. 이 정도에서 좀 더 참고하시는 게 좋을 듯 하다 라고 보여집니다. 30번대 마무리가 좀 될 확률이 약간 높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어떤 20번대가 몇 수 나와준가에 따라서 좀 달라질 필이긴 합니다. 그 경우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양자수 값으로 매길게요. 참고값으로 설명을 좀 더 할게요. 본값보다 좀 참고값으로. 자, 양자수 이번 주 양자수 값입니다. 보시면 비어진 구간 2번부터 3번까지가 비어져 있습니다. 2, 3, 4, 2에서 4번까지. 가능수는 2번과 4번 가능수에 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는 약간 좀 나아질 확률이 약간 높을 수도 있겠다 싶은 구간이에요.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8번부터 12번까지 있는데 여기는 이제 12번이 가능수이고 11번 같은 경우나 보험이 좀 될 듯하고 9번 가능수에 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 여기도 좀 주의는 하시는 게 좋을 듯하고 한 수 정도는 좀 따질 수 있겠다 싶은 구간이긴 합니다. 그 다음에 19번부터 24번까지가 있는데 24번까지. 21번 같은 경우 가능수입니다. 그 다음에 22번 가능수, 그리고 24번 약간 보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20번도 보험적으로 그냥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33번부터 35번까지입니다. 여긴 33번이 가능수이고 34번도 가능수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두 개 번호를 특히 주의하시면 될 것 같은 케이스군입니다. 그래서 빈곳 구간이 생각보다 좀 적게 붙잡혀지는 경향들이 있긴 합니다. 우선 가능수 위주에서 좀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양자수 구간은 1번은 약간 좀 탈락일 수 있고 5번부터 7번이 있는데 5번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3번부터 18번까지입니다. 양자수 구간 중에서는 가능성 있는 번, 이번에 나왔던 16번이나 또는 17번 같은 경우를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18번이 좀 떠질 수도 있긴 하기 때문에 16, 17, 18 쪽에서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25번부터 32번까지입니다. 여기는 25, 16, 27 쪽이 이번 주 좀 강하다. 그리고 28번까지 해가지고 이 4개 번호가 좀 더 강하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32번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하튼 20번, 25번 넘어부터는 요 후반 번호 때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길게 이어지는 이제 양자수 구간입니다. 36번부터 마지막 45번까지 긴 레이스 구간이고, 36이나 37번 또는 39번, 41, 42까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양자수 비율로 봤을 때는 빈곳 구간이 그래도 어느 정도 개수가 있고, 저번 주가 과하게 빈 곳에서 거의 6대1 비율로 떴는데 이번 주는 그래도 빈 곳이 좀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4대3의 비율이 평균 수치가 좀 됐다고, 아니면 3대4 그래도 빈 곳이 생각보다 적게 나와준다 비율입니다. 그리고 빈 곳이 많은 만큼 5대2의 비율까지 좀 따질 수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이번 주도 약간 빈 곳의 우세성이 좀 높아질 듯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주 빈 곳 구간을 좀 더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요 빈 곳 구간을 토대로 양자수 토대로 보면 이제 흐름은 단번 때 기본 형식의 단번대가 두 개까지는 좀 떠질 듯한 흐름이긴 합니다. 여기서 뜨든 여기서 뜨든 5, 6, 7하고 좀 연관돼서 좀 떠질 수도 있고, 아니면 따로따로 좀 나와줄 경우가 좀 있을 것 같다. 이고 10번대 구간이 떠질 수 있는 확률이 약간 애매해요. 그래서 한 개 정도는 좀 떠질 수 있는데 우선 20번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30번대 여기 중에서 뜬다거나 할 수 있고 40번대가 뜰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형식은 주체에서 설명해 준 흐름하고 약간 비슷한데, 여기 이제 10번대가 좀 더 끼어드는 경우가 생길 수는 있겠다 싶은 쪽입니다. 20번대가 그럴 경우는 좀 더 올라가는 케이스예요. 아니면 40번대로 30번대가 또다시 멸이 되면서 뭐 이렇게 좀 된다든지 하는 케이스군들, 여기가 기본형이 좀 더 가깝고 단번대가 한 개 나와주는 경우도 있긴 하겠는데 기본적인 단번대 두 개 정도가 좀 더 가능성이 있겠다 싶은 한 주이긴 해요. 여튼 이렇게 좀 보시고, 그 다음에 단번대가 한 개 나와줄 경우가 10번대가 한 개 정도 끼어들고 위하고 똑같은 형식으로 그냥 나와줄 확률이 약간 높을 경우가 있다입니다. 근데 여기에서는 이게 좀 빠지겠죠. 10번대가 최소 한 개 정도이기 때문에 나와준다 해도 이렇게 되면서 40번대가 하나 더 껴든다든지 요 케이스밖에 되진 않을 듯해요. 그래서 기본형 1형이다가 그냥 기본형 2가 될 듯합니다. 두 케이스가 좀 될 듯하고, 그리고 마지막 보험, 이게 좀 더 중요할 듯 합니다. 이번 주 보험 바로 단번대 단, 이번 주 단번대 세수가 좀 껴들 확률, 단번대가 이번 주 상당히 압도적으로 많이 잡혀집니다. 단번대가 좀 많이 껴질 수 있겠다 싶은 쪽이고, 그러면 10번대가 생각으로 또 밀고 나갈 수도 있긴 한데 우선 20번대, 20번대, 30번대까지 간다거나, 또는 이 케이스 10번대가 한 개 정도 좀 더 껴들고 20번대, 30번대 이런 케이스들, 그리고 20번대가 엔딩으로 가는 요 케이스들, 이게 보험 형상이 좀 될 듯 합니다. 뭐 여기에서 이제 40번대가 오히려 엔딩으로 좀 껴버릴 수도 있긴 한데 40번대가 오히려 엔딩이 좀 될 수도 있긴 합니다. 이런 케이스에서. 그래서 이 경우까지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, 하여튼 보험이긴 한데 생각보다 이게 유력해 보일 수도 있긴 합니다, 이번 주. 그래서 이것도 좀 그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단번대가 3개까지 나와주는 케이스도.
요거를 이번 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기본 1형부터 보험까지입니다. 자, 좀 넓게 보시면 이제 한컷으로 넓게 보면 이 케이스가 되기 때문에 이번 주 당번수 고를 때 좀 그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런 케이스를 참고하면서 색분석하고 결론은 이런 흐름을 좀 내보낼 것 같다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20번대가 앞에까지 나와주는 경우도 가끔 있기 때문에 이 경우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10번대가 빠지면서 단번대 한 개 나와줬을 때는 이런 형식도 약간 가능합니다. 30번대 두 개 정도 좀 나와주고, 근데 평균은 단번대가 두 개 이상은 좀 나와줄 듯한 케이스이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30번대 두 개냐 또는 40번대가 이렇게 끼어드느냐 또는 20번대가 아까 말했던 좀 마무리되느냐, 이때는 단번대가 많든지 10번대가 좀 더 껴들든지 할 수도 있긴 합니다. 근데 20번대가 과하게 좀 나와줄 수도 있긴 해요. 그리고 마찬가지 30번대가 엔딩수로 좀 들어가는 경우, 40번대가 엔딩되면서 30번대가 좀 더 한 개 정도로 그쳐지는 케이스군, 이런 경우를 좀 살펴보시면서 당번수를 좀 골라가시는 게 좋을 듯 하다입니다. 자, 보시면 이게 이번 주 구매 내역이고 월요일날 구매했고, 여튼 20번대로 마무리가 되느냐 또는 30번대나 40번대 마무리냐, 거의 313, 3739 이런 쪽이 좀 될 수 있긴 합니다. 이런 34번이나 32번 같은 경우도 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좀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쌍수가 이번 주 2나 33, 11 이 세 개가 좀 자주 잡혀져요. 그래서 이번 주도 좀 쌍수에서 주의는 좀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20번대에서 25, 26, 27 중에서는 이번 주 좀 한 개 정도 붙잡혀질 듯 하고, 그리고 초반부에서는 2, 1, 2 중에서는 한 개 정도가 좀 붙잡혀질 수 있는 경향이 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단지 같이 나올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을 듯 해요. 왜냐하면 양자수 쪽 흐름에서 19번부터 24번까지가 빈 구간이기 때문에, 물론 두 개가 뜬다면, 두 칸이 뜬다면 1, 2가 한꺼번에 나와줄 수 있긴 한데, 한 칸만 뜬다 싶을 때는 2나 2 중에서 그냥 한 개만 좀 떠질 듯한 흐름이다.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양자 낮은 확률이 딱히 중복에서 탈락되지 않고 중복이 어느 정도 좀 나와준다 싶을 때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22번보다는 21번이라는 수가 좀 고정수에 좀 들어갈 듯하고, 보시면 2, 5, 21번 세 개가 거의 반고정에 가까워요.
이게 이번 주 나와줄 것인가는 의문시 되긴 하겠지만, 적어도 이 중에서 한 개 정도는 좀 고정이 되지 않을까. 잘하면 뭐 5번이나 2번이 또 2번이 더 빠지고 한다면야 21번만 살아남을 수도 있고, 반대로 21번이 생각 외로 빠지고 22번이 뜨면서 흐름을 좀 만들어 갈 수도 있긴 한데, 하여튼 요 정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하여튼 저는 이제 1119회차 분석 2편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이제 목요일날 볼게요. 오늘까지 이제 연휴기 때문에 연휴 잘 보내시고 좋은 꿈 꾸시길 바랄게요.